하늘가는 밝은길이 4권 14번째 시간입니다. 22년 6월 15일 새벽 2시 53분 아들 이렇게 부르는 남자 영음이 들리고 큰아들 의인이를 부르는 것 같음. 에녹자매가 해석합니다. 주님, 이건 무엇인가요? 오빠, 의인이가 이제 에녹자매 오빠거든요. 오빠를 부르는 영음. 오빠를 부르는 이유는 오빠를 이끌기 위해 부르는 소리. 하지만 오빠는 듣지 못하고 있음. 인지하지 못하는 것. 아들이라고 표현했으니까 주님의 음성 같기도 하죠. 오빠의 귀가 닫혀있기에 듣지 못하는 것. 주님의 때가 되었을 때 기도하게 하실 것. 오빠를 위한 기도는 쌓여있지만 주님의 때에 맞는 기도가 필요한 것. 주님의 때에 맞는 기도. 그러려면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주님께서 그때그때 원하시는 기도가 뭔지를 알겠죠. 주님의 때란 주님의 일하심에 합당한 기도가 필요한 것. 그러면 이것을 왜 듣게 하셨나 묵상하니까 오빠가 멀리 갔어도 주님은 오빠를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실 것. 엄마의 품을 떠났지만, 그래서 엄마의 품을 떠났다는 것은 상주에서 벗어나서 영주에 가서 치킨집 장사하는 것을 말하죠. 주님은 오빠를 보호하시며 기억하시고 날마다 오빠를 위하여 기다리시며 때를 준비하실 것이라는 말씀. 사람은 잊어버릴 수 있죠. 근데 주님은 언제나 한사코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고 때를 기다리시면서 준비하신다는 것. 이것이 큰 사랑이죠. 오빠를 향한 주님의 뜻이 있음. 그 뜻을 위해서라도 주님은 오빠를 부르실 것이고 주님 안에서 오빠가 주님의 기쁨을 누리며 살게 될 것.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듣게 하신 영음, 주님이 일하고 있음을 알려주시는 것. 새벽 3시 59분, 겁이 나긴 났어요. 남자 영음, 에녹자매가 해석합니다. 주님, 이건 무엇인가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두려운 마음이 생겼던 우리의 마음. 주의 말씀을 듣고 두려운 마음이 생긴 이유가 있겠네요. 주님의 말씀을 통해 두려움은 생기지만 경각심을 갖지는 못하는 것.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데 두려움만 생기면 안 좋죠. 두려움만 있어서는 안 됨. 두려움 속에서 경각심을 가지며 주님의 뜻을 바라봐야 하는 것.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주님의 뜻을 바라보기 원하심. 각자가 주님의 뜻을 바라보며 주님의 뜻에 발맞춰 가야 하는 것. 우리가 무엇을 가장 못하고 있는가 묵상했더니 경각심을 갖지 못하고 있는 것. 주님의 마음을 생각하다가도 기회가 주어지면 넘어지는 것. 주님만을 초점을 집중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것은 말씀 위에 제대로 서지 못하기에 그러한 것.
말씀 속에서 각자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정확히 보지 못하기에 영의 눈이 열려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정확하게 발견하고 캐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 이렇게 경각심이 무뎌진다고 말씀한 거죠. 자꾸만 넘어지게 되는 것, 주님의 큰 그림을 봐야 하는 것, 당장 눈앞에 있는 것 말고 주님께서 뭘 원하시는지를 봐야 된대요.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말씀 속에서 주님의 뜻과 마음을 발견하는 것. 지금 그러한 마음이 부족함. 말씀을 통해 각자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있지만 그것을 보지 못하는 것. 말씀을 볼 때 어떠한 마음으로 보는지가 중요한 것. 주님, 오늘도 제게 무슨 말씀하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어떤 것을 깨닫기 원하십니까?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씀을 봐야 된다는 거죠. 한 말씀 한 말씀 속에서 주님의 마음과 뜻을 발견해야 함. 주님의 흐름을 볼 줄 알아야 하는 것. 그래야 주님의 큰 그림을 볼 수 있겠죠. 주님의 흐름 안에 우리가 함께 들어가야 하는 것. 함께 호흡하며 발맞춰 나갈 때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주님의 큰 그림도 볼 수 있겠죠. 그 흐름 속에 들어가야만 주님과 한 곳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 그 흐름 속에 들어가는 방법은 말씀 속에서 찾으려 하는 자만이 주님께서 찾게 하시는 것. 사람을 통해서 다른 설교나 유튜브 방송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도 주님은 말씀하실 수 있죠. 근데 지금은 창조계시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각자에게 원하신 게 뭔지를 더 직접적으로 구체적으로 알게 하시는데 그것을 원할 때, 찾고자 할 때 주님이 발견할 수 있도록 눈을 열어주신다는 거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속에서 주님의 마음과 뜻을 찾으려 하는 자만이 성령께서 찾고 발견하게 하시는 것. 말씀을 자꾸 봐야 할 때 그냥 몇 번 읽었네, 몇 장 읽었네 이게 중요한 건 아니죠. 그 말씀을 정말 사모하면서 주님이 내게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이 살아 운동력 있게 되겠죠. 말씀 안에 귀한 보석이 숨어 있는 것. 말씀 한 장당 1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워낙 속물이니까 이렇게 돈으로 표현해주면 말씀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해 주신 것이지 주님이 속물이신 건 아니죠. 우리는 그 1억 원의 가치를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것, 그것은 안 보는 것만 못함. 그냥 의무적으로 또는 어쩔 수 없이 또는 걸리면 좋고 안 걸리면 말고 이런 적당한 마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갓난아이에게 돈을 쥐어주면 그 돈의 가치를 모르듯이 우리 또한 그러한 갓난아이가 되어서는 안 됨. 1억 원의 가치는 우리가 말씀을 읽고 또 읽고 그 말씀 속에서 주님의 마음과 뜻을 알게 되었을 때 그 가치가 내 안에 쌓이는 것. 말씀을 읽고 또 읽고 하면서 그 안에 가치가 점점 점점 누적되듯이 더 빛을 발하겠죠. 밭에 묻힌 보화를 캐야만 그 보화를 가질 수 있듯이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의 보화, 즉 주님의 마음과 뜻을 발견해야만 그것을 내 것으로 취할 수 있게 되는 것. 밭에 감추인 보화, 캐내지 않으면 모르는 것, 덮어놓고 있으면 모르는 것. 마음에 소원함이 있어야 되고 간절함이 있어야 되고 또 열어달라고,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면서 봐야 되는 거죠. 말씀을 받을 때 이 말씀 안에서 주님의 마음을 캐내야지라는 마음이 있어야 함. 초점이 여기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마음으로 이 말씀을 보며 그 속에서 보화를 찾고 또 찾을 때 주님께서 발견케 하시는 것. 새벽 4시 12분. 죄송합니다. 안 믿어서 죄송합니다. 여자 영음. 에녹자매가 해석합니다. 이건 무엇인가요? 이렇게 후회해봐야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음. 내가 주님의 말씀을 소홀히 했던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 것. 주님의 말씀을 소홀히 한 시간뿐만 아니라 모든 시간이 다 그렇죠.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타임머신은 없습니다. 지금은 후회하는 시간도 아까운 시간. 후회하고 있는 동안에도 시간은 흘러가기 때문에 그렇죠. 후회할 시간에 말씀 속에서 주님의 마음을 하나 더 발견하는 것이 지혜 있는 자의 모습인 것. 어떤 사람들은 과거에 매여가지고 과거에 어떤 좋았던 것 거기에 매이기도 하고 또 과거에 굉장히 힘들었던 것 거기에 매여가지고 헤어나지도 못하고 이런 과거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현재도 잘 살 수가 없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강조하시는 이유가 이 길이 가장 쉽고 빠른 길이기에 강조하시는 것. 주님께서 창세 전부터 빠르게 주님께로 나올 수 있는 고속철도의 길을 내놓으셨는데 이것은 아무나 발견하는 게 아니래요. 주님께서 허락하신 자들, 또 주님의 마음을 알고자 주님의 방법, 성령을 이끄심을 받는 방법을 아는 자, 또 주님을 만나는 방법을 아는 자를 통해서 이 길로 인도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복을 입에 떠넣어 주시는 거, 줘도 못 먹나, 이 소리 다시 생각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잘 모르는 것, 바쁘다고 읽지 않는 것은 핑계에 불과함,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거죠. 정말로 이 말씀을 한 장당 1억의 가치라고 본다면 그 어떤 것이든 다 제쳐놓고 말씀 보는 일에 열심을 내겠죠.
만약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읽지 않아서 지옥에 간다면 밥을 굶어서라도 잠을 줄여서라도 말씀을 읽을 수밖에 없는 것. 그만큼 절박하고 그만큼 귀하게 여겨야 된다는 얘기죠. 바쁘다고 읽지 못하는 것은 자신의 마음이 이 말씀에 있지 않기에 그러한 것. 이 말씀이 정말 귀하다는 것을 머리로만 생각하기에 말씀의 가치를 진정으로 모르기에 그러한 것. 쓸데없는 것에 힘쓸 시간이 없음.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남는 것은 주님을 향했던 것밖에는 없음. 주님을 향한 마음, 주님을 원하는 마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것만이 천국에서 빛을 발하게 될 겁니다. 모든 것은 헛되고 헛된 것, 주님과 상관없는 것들은요. 자신에게 주신 주님의 사명을 다시 정비해야 될 때, 주님이 진정으로 나를 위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마음의 우선순위를 다시 정해야 할 때, 자신이 보기에 중요하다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뜻을 위하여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시간 시간을 계획해야 하는 것. 우선순위와 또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것, 또 지금 해야 될 것과 나중에 해야 될 것을 잘 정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새벽 4시 16분, 그거 어디서 들었나? 에녹한테서 들었나? 여자 영음, 벽에 다 들리죠? 에녹 자매 해석합니다. 이건 무엇인가요? 지금은 주님께서 에녹을 통해 말씀을 해주고 계심. 엄마가 듣는 영음을 해석하는 것. 이 안에 주님의 뜻이 담겨 있는 거죠. 엄마가 주님의 일을 하기에 매우 바쁜 상태이기에 에녹에게 주님께서 넘겨주신 것. 지금 말씀의 중심의 흐름이 에녹 자매의 영음 해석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빨리빨리 주님의 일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뜻. 영음 해석을 통하여 이게 한번 딱 보는 순간에 아, 이게 무슨 뜻이구나 단번에 알아주면 얼마나 편해요. 근데 막 묵상하고 1시간, 2시간 이 한 줄밖에 안 되는 영음을 해석하기 위해서 몇 시간씩 집중해야 되는, 기도해야 되는 그런 걸 듣습니다. 영음 해석을 통해 우리 전부에게 그리고 개개인에게 필요한 지침들이 전해지고 있는 것. 그렇기에 나를 더욱 빨리 성장시키신 것도 있으심. 주님의 일을 위해서. 에녹 자매가 엄마의 뒤를 잘 따라서 굉장히 빨리 성장했거든요. 그것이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것도 있다는 거죠. 주님이 사용하시려는데 아직 준비가 안 됐으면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영음 해석을 통해 각자에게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묵상해야 함. 그것은 각자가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며 기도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더욱 열어주시고 알게 하시고 찾게 하실 것.
주님께서는 말로만 하는 그 입술의 말을 믿지 않으심. 해야지 해야지 이렇게 말로만 하고 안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물론 기뻐하시지만 본인의 의지, 하고자 하는 노력을 주님께서 지켜보시며 그 의지 위에 주님의 지혜와 사랑이 부어질 수 있는 것. 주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려고 하는 자세, 그걸 보시고 더 많이 깨달음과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죠. 아무런 노력 없이 또한 조금의 노력으로는 주님께서 부어주실 수 없는 것. 각자의 분량이 다 다르고 각자의 믿음이 다 다르기에 주님께서 각자에 맞게 이끄시며 부어주실 수 있는 것. 방금 그 여자의 영음은 우리를 지켜보는 영, 우리를 지켜보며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 어둠의 영이죠. 그래서 나를 넘어뜨리려고 했던 것, 이렇게 넘어뜨리려고 하는 목적이 주님의 일이 지체되도록. 하지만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일으키신 것. 에녹자매 넘어지는 거 보면 주님의 마음을 더 알고 싶은데 알지 못해서 마음이 울적해서 울기도 하고요. 좀 뭔가 영적인 그런 사모함, 갈망이 아주 뛰어납니다. 우리는 이제 육적인 것에서 내 뜻대로 안 되면 실망하고 낙심하는데, 에녹자매는 초점을 예수님을 향해 집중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으로 이제 마귀가 틈을 보는 게 많더라고요. 지금은 우리가 주님의 뜻에 따라가야 하는 것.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빠르게 갈 수 없게 하려고 악한 것들이 하나하나 태클을 걸며 넘어져 지체하게 만드는 것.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중심만 바로 서 있다면 흔들리지 않게 될 것. 넘어지려고 해도 그만큼 빠르게 일어나며 그 계기를 통해서 주님께 더욱 나아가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것. 넘어질 때 정신 바짝 차리면 그 넘어짐이 더 빨리 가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 안에 많은 분들이 주님 앞에 중심이 바로 서지 않으면 어려움을 크게 겪으며 지나가게 되는 것, 깨어있지 않으면 그렇다는 거죠. 지금은 미끄러운 곳을 지나는 구간이니, 때로는 쉬어가는 구간도 있는데 미끄러워서 자칫 잘못하면 넘어질 수 있는 구간인 거죠. 더 조심하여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는 것. 주님의 뜻에 지체될 것 같으면 포기하는 것이 주님이 주신 지혜. 그렇지 않으면 마귀가 틈탈 수 있는 것. 주님의 뜻에 맞지 않는 생각들을 마귀가 자꾸 넣어줄 것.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틈을 보고 있거든요. 그 생각들을 잘 분별해 봐야 하는 것. 새벽 4시 17분, 별거 아니네 여자 영음. 응, 이 땅에서 다른 영음. 지금 송원자님 지금 새벽에 여러 가지 영음을 듣고 있고 에녹 자매가 지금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이건 무엇인가요? 지나고 나면 다 별거 아닌 것, 별거 아닌 것에 마음과 생각을 빼앗겨서 놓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그 당시에는 그거 없으면 안 될 것 같고 큰일 날 것 같고 그거 없으면 난 죽어 이랬는데 지나고 나면 진짜 다 별거 아니죠. 그러한 환경 속에 있을 때는 지금 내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 놓지 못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고집부리할 것 같지만 그것을 잡기 위해서 지나고 나면 다 쓸모없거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대부분. 주님과 천국과 상관없는 것은 다 안 중요한 겁니다. 주님의 마음과 뜻을 모르기에 세상의 것에 대한 미련과 주님의 뜻에 맞지 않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대부분. 주님의 마음과 뜻을 모르기에, 참된 것을, 중요한 것을 잘 모르기에 우리는 모든 것에서 지혜를 구해야 함. 영적인 지혜가 중요한 것. 지혜가 모든 것을 분별하게 하며 더욱 주님을 향해 기쁨으로 날아오르게 하는 것. 잠언서에서 지혜를 굉장히 강조하죠. 그 어떤 것보다 지혜를 갖기를 원하라 그랬는데 이 지혜가 주님의 마음과 뜻을 아는 게 지혜라고 했고요. 주님의 마음과 뜻을 아니까 주님께로 더 가까이 기쁨으로 빨리 날아오를 수 있겠죠. 지혜는 주님이 주시는 것. 우리는 늘 주님의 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야 함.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함. 지혜 있는 자란 주님이 주신 지혜로 날마다 살아가는 자. 주님이 주신 지혜로 날마다 살아가는 자. 즉 자기 생각, 자기 원하는 대로 살지 않는 자죠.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지식에 의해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지혜로 날마다 살아가야 하는 것. 지혜가 우리를 주님의 사랑 가운데로 이끌어주며 무엇이 중요한지 일깨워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 우리는 날마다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함. 날마다 주님께 새로운 지혜를 공급받아야 하는 것. 지혜를 주님께 청하는 자가 진정으로 겸손한 자. 지혜를 주님께 청하는 자가 진정으로 겸손한 자. 반대로 지혜를 구하지 않는 자는 스스로 할 수 있다 여기는 교만한 자요. 자기 의지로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주님과 상관없이 사는 자가 되겠죠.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 주님을 아는 지혜를 공급받아야 함. 그 지혜가 우리로 세상에서 주님께 향할 수 있게 변화시켜 줄 것. 새벽 4시 21분. 그건 이따가 넣어도 돼. 먹어. 이건 뭐죠? 일의 우선순위를 잘 두어야 함. 앞에서 이미 우선순위 중요하다고 나왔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먹는 것이 가장 1순위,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은 말씀을 많이 먹고 곱씹고 소화시키고 배설해야 되니까 이것이 성장을 이루고 주님의 마음을 보다 더 많이 알게 되는 좋은 비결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이 우선순위 1번인 것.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하시며 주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게 하시는 것이니 우선순위를 잘 세워야 하는 것. 자꾸만 우선순위를 주님께서 강조하시네 라고 생각했는데 그만큼 중요한 것. 네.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적이잖아요. 네, 주님 오실 날은 더 가까워졌습니다. 지금은 시간 시간이 매우 귀하고 중요한 때이니 시간 낭비하지 않게 우선순위를 두라고 하시는 것. 말씀을 새겨넣으라고 강조하시는 것. 우선순위를 두지 않는 자는 그만큼 마음과 생각에 많은 것들이 틈탈 수 있게 되는 것. 우선순위를 세우지 않는다는 얘기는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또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이 주님 중심적으로 하나하나 정리하지 못하죠. 넘어지게 되는 것. 규칙의 중요성. 규칙 안에서 시간 낭비하는 것을 많이 배제할 수 있게 됨. 할 수 있는 거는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건 5가지인데 7가지 일이 있어요. 그럼 우선순위를 안 정하면 하다가 중간에 더 중요한 일을 못 할 수 있죠. 근데 규칙을 정해놓으면, 우선순위를 정해놓으면 일단 급한 거, 중요한 거라도 먼저 하겠죠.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규칙을 강조하시지는 않음. 아직은 규칙을 강조할 때가 아니기에, 그 얘기는 나중에는 규칙을 강조하실 때도 온다는 거죠. 지금 현재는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규칙에 매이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는 것, 성령의 이끄심을 강조하시는 것. 시간이 매우 중요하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시간 계획을 정하라고 하신 것. 주님이 이것을 원하고 계심. 시간을 귀히 여기며 마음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 주님이 지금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각자 마음의 우선순위를 두기 원하심. 4시 41분 회 가져오셨어? 여자 영음이 들리고 아니 여자 영음인데 아주 부드럽게 답하는 어조. 에녹자매, 회가 뭔가요? 날것 그대로의 말씀. 생명과. 이제 정리할 것은 광야에서는 만나를 먹었죠. 하늘에서 날마다 내려주는 만나. 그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와서는 그 가나안 땅의 소산물을 먹게 되는데, 이 가나안 땅은 천국을 상징하고 천국에는 주님의 양식, 주님의 생명의 양식인 생명과가 있죠. 그래서 이긴 자가 되면 이제 만나가 아닌 생명과를 먹으면서 익은 열매 향해 나아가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을 내가 먹고 또한 나눠줘야 하는 것. 생명과를 먹고 또 말씀을 나와서 또 다른 생명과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해주는 사명, 이걸 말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 생명과를 먹으면서 또한 그것을 나눠줘야 하는 것. 이제 에녹자매의 경우 사명이 영음을 해석하는 거죠. 이게 생명과를 나눠주는 거예요. 회 가져오셨어는 에녹자매가 주님의 생명과를 취해서 가져와서 먹었는지 물어보는 것. 하지만 내가 먹지 않은 것. 영음 해석을 하지 않은 나의 상태. 영음 해석하기 전에는 안 먹은 거라는 거죠. 그리고 생명과는 영음 해석을 통해서 먹게 하실 것. 이 영음을 해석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생명과를 먹게 됩니다. 에녹자매가 또한 그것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기록이 되면 그 해석을 나눠 가짐으로써 우리도 생명과를 먹게 되겠죠.
그런데 예전에 생명과를 먹던 것만큼의 기쁨이 없는데, 이거는 이제 에녹자매 개인적으로 예전에 생명과를 먹을 때 그 어떤 큰 기쁨이 있었나 봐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영음 해석할 때. 지금은 기쁨이 없는 이유가 주님께서 예전만큼 기쁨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것. 주님께서 기쁨을 조절하시기도 하네요. 이를 통해 생명의 열매가 고루 익어지게 하시는 것. 성령의 12가지 열매를 다 골고루 익히신대요. 물론 주된 각자의 그 지파에 합당한 그런 열매가 있지만 그 외에도 다른 것들도 익히신다는 의미가 있어요. 큰 기쁨이 없어도 주를 위해서라면 순종하는 나의 의지를 주님께서 보시는 것. 나를 이렇게 이끄심으로써 다른 열매들, 성령의 12가지 내 주된 열매 외에 다른 것도 익어지게 한다는 거죠. 열매는 모두가 고루 익어야 하는 것, 성령의 12가지 열매, 주님께서 나에게 맞게 익혀가실 것. 그러므로 어떠한 환경이든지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의 선하신 뜻이 있는 것, 이유가 있으신 것. 좋은 환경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안 좋은 환경, 힘든 환경, 고통스러운 환경도 다 이유가 있고 그것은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선하신 뜻이 담겨 있죠. 나를 이렇게 이끌어 가시며 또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도 적을 수 있게 하시는 것. 다 함께 이긴 자를 향해 가야 하기에 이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섭리.